어, 박시원이에요. 자, 오, 오늘은 주스 달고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스 달고나가 뭐냐고요? 주스 달고나는 이렇게 주스로 달고나를 만드는 거예요. 일단 여기 집게틀, 일명 집게틀 있고, 여기에 물, 물 요만큼, 그리고 오늘, 오늘 메인 주스, 포도주스, 그리고 요거는 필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릇, 밥그릇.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일단 주스를 깎았고, 아, 조심하세요. 아, 잠깐만요. 엄마, 나 촬영 중이야, 알지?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뿅뿅! 아, 피난다. 일단 깎게요. 어. 어, 잠깐만요. 이거 잡을 때는 꼭 휴지를 잡고 하세요. 잠깐만요. 엄마, 이거 나 지금 못 따주지?
뭐?
못 따주지?
일로 와.
어떻게 따? 이걸 어떻게 따지? 어, 엄마도 따줘. 와, 엄마가 설거지 중이신데 이걸 까주셨어요. 자, 일단 흘리지 않도록 그래서 요 정도 하고, 요 물은 아주 조금 넣어야 돼. 숟가락을 이건 가져와야 돼. 아주 진짜 요만한 숟가락. 아기 밥숟, 저의 밥숟가락 요런 거. 그럼 요 정도? 요 정도 해가지고 와, 완벽한 포도야. 그냥 모든 주스도 돼요. 달고나 커피도 돼요. 달고나 커피는 무조건 해야 돼요. 저도 인증합니다. 저는 아직 여덟 살밖에 안 돼서 커피를 못 마셔서 이렇게 지금 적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보이죠, 여기? 카메라맨이 지금 이렇게 카메라맨이 잠시 어디에 가가지고 제가 적고 있습니다. 친 거 아니야? 약간 피맛이 나는데? 여기에 튀었어. 아니, 어차피 접시 위에 튄 거라서 괜찮지도 몰라요. 아직 아니에요. 물 조금 더 넣어요. 네, 이제 세 스푼 끝. 좋다, 좋다, 좋다. 만들 이제 잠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약간 조금 약간 물렁물렁하게, 약간 물렁물렁하게 돼야 돼. 물렁물렁해야 돼. 그래야지 이걸 다 꺼줄 수 있어. 자, 그럼 그때까지 그거 제가 영상 안 끌 테니까 그 이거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요.
런던하게 세 시간 후. 자, 이렇게 조금 제가 해놨어요. 저는 그러면은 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너무 배고파. 맛있겠다. 여기가 쉬면 수면 캡슐 호텔인데 뭔 진동이냐면 제 핸드폰 진동이 아니라 스마트워치. 자, 됐다. 자, 여기서 그러면은 배달 음식을 주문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동화도 여기 네. 여기 띠띠띠띠띠. 네, 여기 동, 아, 동, 딱딱딱딱 아파트인데요. 네, 여기 어, 떡볶이 한, 한, 한 개랑 피자 한 조각이랑 네, 그렇게 주세요. 네. 아, 네, 여기 동 딱딱딱딱 아파트인데요. 네, 여기 좀 그것 좀 부탁드렸어요. 분모자 떡볶이. 네. 이렇게 주문을 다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은 밑에 내려가 있도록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방이 너무 무서워. 제가.